바이브 코딩만 할 수 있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까요? 여러분의 손에 훌륭한 도구만 쥐어준다면 멋진 일을 한 번에 해낼 수 있을까요? 도구를 손에 쥐었을 때 우리는 그 도구를 어떻게든 써보고 싶어 합니다. 모든 문제가 그 도구를 쓸 수 있는 상황처럼 보이기까지 하죠. 하지만 그건 착각이고 함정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런 함정에 빠진 상황을 도구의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바이브 코딩이라는 도구 역시 우리를 함정에 빠뜨립니다. 모든 문제를 바이브 코딩으로 풀어낼 수 있다고 착각하게 만들거든요. 오늘은 제가 바이브 코딩이라는 함정에 빠져서 시간을 허비한 이야기와 이 함정에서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도구의 법칙은 욕구 오 단계 이론으로 유명한 매슬로우가 소개한 법칙입니다. 우리의 손에 쥐어진 도구가 망치뿐이라면 모든 것이 못으로 보인다는 말로 표현할 수 있죠. 도구에 매몰되어 진짜 문제를 해결하는 올바른 접근법을 생각하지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매슬로우의 망치라고도 불리는 이 법칙은 개발자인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각종 프레임워크, 라이브러리가 망치와 같은 거죠. 바이브 코딩이라는 스킬도 같은 의미로 바라볼 수 있어요. 저는 유튜브 데이터를 분석하는데 불편함을 겪고 있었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유튜브 스튜디오와 같은 도구가 제공해주지 않는 저만의 도구를 만들어내는 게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바이브 코딩으로 간단한 이 도구, 이 앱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작업을 시작했고요. 이십 분 만에 끝내겠다고 시작했는데 결국엔 두 시간이 넘게 걸렸죠. 한참 뒤에 다시 생각해보니까 더 쉬운 방법이 있더라고요. 유튜브 스튜디오가 제공하는 원본 데이터를 그냥 다운로드 받아서 활용하면 되는 거였어요. 사실은 오 분이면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더라고요. 물론 바이브 코딩은 prototyping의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하지만 제 상황에서 도구보다 중요한 건 문제 그 자체였어요. 제가 겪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코드가 필요 없었거든요. 제가 겪는 문제는 데이터를 하나씩 옮겨 쓰는 게 귀찮다 였거든요. 그러니까 원본 데이터를 쉽게 내려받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면 되는 거였어요. 바이브 코딩까지 갈 필요도 없었어요. 여기서 우리는 도구의 법칙, 바이브 코딩의 함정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를 명확하게 정의하기. 진짜 니즈는 무엇인가? 무엇이 이 문제를 해결하는가를 고민해 보는 거죠. 정말 망치를 꺼내 들어야 할 상황인가? 정말 우리에게 망치가 필요한가에 대해 먼저 생각해 봐야 해요. 둘째, 도구 점검하기. 내 손에 있는 이 도구 외에 다른 최적의 도구는 없는가? 잠시 망치를 내려놓고 공구함을 뒤져보는 거예요. 심지어는 어떤 도구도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클로저라는 언어를 만든 리치 하키는 다음과 같은 말을 했다고 해요. Programming is not about typing, it's about thinking. 타이핑하는 행위나 기술이 아니라 문제를 깊게 생각하는 것. 그게 사실 프로그래밍의 시작인 거죠.
오늘은 제 경험을 통해 바이브 코딩이라는 도구에 매몰되는 사례와 해결책에 대해 이야기해봤어요. 여러분도 저와 같은 경험을 한 적이 있으신가요? 특정 프레임워크, 라이브러리로 문제를 해결하려다가 시간을 허비한 적 있으신가요? 혹은 코드를 쓰지 않고 문제를 해결해 본 경험이 있나요? 있다면 댓글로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하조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